자, FPGA 오늘 무빙 데이 3라운드입니다. 어제 첫날, 이튿날 결과를 얘기했잖아. 첫날 캥프로의 우승,
캥피로. 캥피로.
박프로님의 2위, 그 다음에 어제 또 서력을 한, 그 자존심 회복을 한 김프로가 다시 1위를 다 올랐고, 캥프로가 또 어떻게 또 2위를.
말이 길다. 현재 상금 순위를 얘기를 하면 되지.
현재 상금 순위.
안 돼. 묻지 마시오.
현재 상금, 하지만 오늘 무빙 데이 현재 상금 순위 1위 우리 김프로, 2위 캠프로, 3위 검프로, 4위 박프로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오늘 내일에 따라서 완전 반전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
자, 해설자께서 얘기해 특히 마지막 날.
특히 마지막 날 내일
가장 상금이 많은 대회에서.
그렇지, 그렇지. 자, 그래서 오늘 귀추가 주목되는 무빙 데이인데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
끊고 싶다 정말. <laughs> 자, 오늘 무빙 데이 파이팅 하겠습니다. 짜요.
파이팅.
가지가지더라. <laughs> 자, NG 컷이 하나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구독자가 기다려.
광장.
3라운드.
자, 오늘은 조경CC로 다시 컴백이고요. 가슴이 아팠던 조경이었는데 정말. 네. 자, 때려보자고 친구.
파이팅.
가슴 아팠던 조경 다시 한번.
그만하자. 나 지금 계속 드는 생각이 우리 가이드님이 <laughs> 저것들 뭐야?
재밌을 것 같아요.
저것들 뭐야?
여행 재밌게 하시네.
무서우실까?
이래야 기억에 남죠.
뭐 하는 거야?
나 50대에서.
저기 뒤쪽에 있는 그 빨간 흰색 목책? 흰색 뭐야? 가이드책인가? 그 가운데 있는 거, 벙커 왼쪽에 있는. 근데 왼쪽으로 가지 말고 차라리 오른쪽으로 미스하는 게 나아. 너 우리 캥프로가 그런 거에 또 연연하는 여자야.
엄청 신경 써요.
Good shot! 잘 갔다. Good shot.
오케이. 왼쪽 많이 안 봐도 돼. 뒷바람이니까 괜찮아. 그냥. 뭔가요? 자.
자, 여기는 광저우 블루오션 인비테이셔널 대회가 열리고 있는 조경 CC입니다. 남선수들 파5 홀이고요. 티샷 준비 중. 샷.
아! 어! 볼은 있겠다. 거리가 나면은 괜찮은데. Nice!
Nice on. 169 파3 홀입니다. 앞바람이고요. 아, 블루티는 거리가 어마어마하네. 남학생들 good shot 하시오. 이 파3 홀은 밀림 같네. 카메라에 이게 잘 담기려나?
어떻게 됐노?
왼쪽.
블루는 징글징글하네요. 384 파4입니다. 아, fade. 괜찮아.
이렇게 하면 또 이제 200야드 남았어.
200야드 남았지. 당첨.
哦，
벙커 가자.
最多杀气就天怪了。
벙커.
Oh my god.
이리 왔지?
B코스의 마지막 홀 파5입니다. 우 dogleg 홀이고요. Good shot이라네. 오늘 드라이버 안 좋은데 김프로. 뜨기만 하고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네. 공이 뜨기만 하고 거리가 없어 오늘. 그치?
가운데를 못 맞춰.
응. 우리 부부가 똑같은 현상이구만.
Good shot! 괜찮아. Good shot! 브라보.
샤. 오케이.
자.
오늘의
내 마지막.
1등.
좀 부끄럽긴 하지만 나도 그랬어.
나오나?
오늘의 1등은 총 27호 140타. 박프로.
근데 내가 우승했을 때보다 없는 타수가 훨씬 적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우리가 치다 보니까 오늘 조금 다들,
그때보다
이 거 빨리 줘.
2등은
2등은 김프로.
네.
오늘 내가 읽어줄 거 있어.
축하드립니다.
김프로. 과연 내일도 프로란 얘기를 들을 수 있을지. <laughs>
자, 대망의 오늘 1등.
주인공은 박프로.
아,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여기는 광저우 한번 해주세요.
한방. 여기는 광저우예요. 광저우예요.
<laughs>
벌써.
아, 축하해, 축하해.
아, 축하드립니다.
아, 여기서 너무 안 되네.
<laughs>
얼마나
개인 주머니에 넣으슈.
기쁘실까?
아니, 근데 <laughs> 그 목표는 우리가 엄청 이게.
아, 우리는 나 마지막 나인홀에 조금만 천천히 했으면 좋았을 걸.
우리가 못 친 게 아니라니까. 박프로님 엄청 잘 쳐줬다니까.
다리 아픈데 뛰어다니는.
캠프로 잘해.